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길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는 때 내 삶은 주의 역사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광대한 땅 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내게로부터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광대한 땅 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의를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 당하여 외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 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기뻐 찬양하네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 나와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 나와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자 안전하리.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생수강이 내게서 흐르네. 전자국 옥문 먼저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니 생수강이 내게 흘러넘치네. 우물물아 솟아나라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부소서. 생수강이 생수강이 내게서 흐르네. 정자국 옥문 먼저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니 생수강이 내게 흘러넘치네. 우물물아 솟아나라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부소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어지니 날 떠나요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우리가 방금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신이 있어요. 우리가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에 하나님은 책임질 자신이 있어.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실 때는 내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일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셔요. 쉬지 말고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범사에 감사할 일들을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있으셔요. 어떻게 되어야 되냐? 주 예수와 동행하면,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면 그분은 자신이 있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완벽한 것으로 준비하고 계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자신이 있어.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주님과 우리가 동행할 때 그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완벽한 것으로 준비된 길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세월을 돌아보면 그 하나도 감사하지 않을 일이 없습니다. 주간 크린이 맨 처음에 우리가 얼마의 월수입이 있었는가를 생각하고 지금의 얼마의 월수입이 있었는가 생각하면, 케이에스원이 처음 시작할 때 첫 달에 얼마의 수입이 있었는데 지금이 얼마의 수입이 있었나고 한번 돌아보면 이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걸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어떻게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됐다는 것은 이건 기적이지. 우리가요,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기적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이걸 기적이라고 생각하면요, 모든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기적인 거예요. 아멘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감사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별 볼 일 없이 내가 이렇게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곁눈질하고 세상, 세상을 곁눈질하고 내가 딴짓거리하고 하나님을 제일 번으로 모시지 못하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이 우리의 삶에 베풀어 놓으신 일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지금도 베풀고 계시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베풀고 계실 건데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온전히 모시고 내 마음에 있는 주인의 자리에서 내가 물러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주인 삼았던, 내가 주인의 자리에 앉아있던 그 자리를 하나님께 양보해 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늘 하나님께서 늘 관여하시며 늘 이끌어 주시며 늘 보호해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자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저 세상살이가 힘들다고 두들겨 대기만 하면서 이렇게 세상을 살아왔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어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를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모든 이유들에서 해방되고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다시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하나님, 내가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내 심령이 온전히 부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찾아와 주시어서 만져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책임져 주시어서 내 삶이 온전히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봐도 기쁨이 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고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옵시고 늘 감사가 넘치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온전히 할렐루야 외치며 하나님 아버지 이 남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꾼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군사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온전히 주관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예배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